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의 주제, 처서. 가을이 되어 더위가 사라지는 시기.
오늘의 클레이 날날날 귀뚜라미와 노래해요.
꼬야, 여기서 음악회가 열리는 거 맞아?
응, 이 초대장엔 분명 여기로 오라고 했는데 어디지?
뻥뻥.
비비.
아, 저기 귀뚜라미한테 물어보자.
귀뚜라미야, 귀뚜라미야. 혹시 이 초대장을 보낸 게 너야?
아, 맞아. 그런데 어떡하지? 오늘은 음악회를 열 수 없을 것 같아. 난 날개로 멋진 연주를 하는데 아침에 비가 와서 날개가 물에 쫄딱 젖어버렸어. 그럼 예쁜 소리를 낼 수가 없어. <laughs>
귀뚜라미야, 걱정하지 마. 우리가 날개를 말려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때? <laughs>
와, 날개가 뽀송뽀송해. <laughs>
귀뚜라미야, 이제 연주할 수 있지?
아, 안 돼. 멋진 음악회를 열려면 무대를 예쁘게 장식해야 해.
그건 꼬야한테 맡겨. 자, 으쌰, 으아, 짜잔! 내 솜씨 어때?
우와, 대단해. 우와. 자, 날개도 말랐고 무대도 꾸몄으니 멋진 음악회를 시작해볼까?
예!
살랑살랑 바람 부는 랄랄랄라 가을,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뚜라미 우는 가을. 하나 둘 셋, 아우 귀뚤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뚤 귀뚤 귀뚜루루 귀뚤 귀뚜루. 살랑살랑 코스모스 랄랄랄라 가을, 코스모스 옆에 서서 귀뚜라미 우는 가을. 하나 둘 셋, 아우 귀뚤 귀뚜루루 뚜루루 귀뚤 귀뚤 귀뚜르르 귀뚤 귀뚜르
하나, 둘, 셋, 오!
귀뚤 귀뚜르르 귀뚜르르 귀뚤 귀뚤 랄랄랄라 가을이야.
오늘의 준비물! 귀뚜라미를 만들 거야. 당근인가? 귀뚜라미 몸통이야. 예쁜 소리가 나는 귀뚜라미 날개. 아, 빨대에서 굽혀지는 부분만 모았어. 몸통에 머리를 붙이고 동글동글 클레이에 빨대를 붙이면 폴짝폴짝 귀뚜라미 다리! 활짝 웃는 얼굴! 귀뚜라미 완성!
살랑살랑 바람 부는 랄랄랄라 가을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뚜라미 우는 가을. 하나 둘 셋 아우 귀뚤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뚤 귀뚤 귀뚜루루 귀뚤 귀뚜루. 살랑살랑 코스모스 랄랄랄라 가을 코스모스 옆에 서서 귀뚜라미 우는 가을. 하나 둘 셋 아우 귀뚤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뚤 귀뚤 귀뚜루루 귀뚤 귀뚜루.
하나, 둘, 셋,
귀뚤 귀뚜루루 귀뚜루루 귀뚤 귀뚤 랄랄랄라 가을이야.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